네, 안녕하세요. 네, 부활의 아침에 이렇게 <laughs> 함께 마음을 나누는 좀 소중한 자리 같이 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어, 보통 부활절에는 아침에 같이 예배를 드리고 오후가 되면 음, 함께 연합 예배를 드리는 곳으로 가요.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 고통의 현장에서 다 같이 많은 단위가 모여서 어, 함께 사회적 약자들 또 <clears throat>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분들과 함께 어, 그렇게 기쁨을 나누는 시간을 보냈던 그 시간들이 더 생각이 좀 납니다. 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 바로 이 장면을 통해서 아마 사람들에게는 대부분 이것을 실패와 좌절의 상징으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아마 제자들조차도 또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테니까요. 아, 하지만 여기서 성서는 이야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죽은 예수가 사흘 만에 살아났다라고, 음, 이 부활은 예수님으로 대표되는 진리와 사랑이 다시 살아난 그런 소름 돋는 승리의 사건임을 고백합니다. 이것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한 사람 넘어 미성숙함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결국에는 진리, 생명, 사랑 이것이 야, 이게 승리한다는 아주 통쾌한 그런 선포의 날이구나 하는 것을 말이죠. 어, 민중신학자인 안병무 선생님은 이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이 부활이란 오래전에 일어난 신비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고난받고 힘들었던 민중, 오늘날 이 고통 속에 있는 이들과 함께 하셨고 또 그 부활은 그래서 그분과 함께 했던 모든 사람들의 이 희망이 다시 살아나는 사건, 해방의 사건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어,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로 우리에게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희는 혼자가 아니야. 신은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의 노력과 아픔을 다 보고 계신다. 그러니까 힘들 때마다 부활의 희망을 기억하라. 어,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실패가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그 힘, 그것이 바로 부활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제가 경험한 이 부활의 선물들 몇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선물은 처음부터 아주 완벽하게 다가왔는데요.
어, 이틀을 남겨놓은 서비스 날짜에 굉장히 깊은 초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 초대는 뭐지? 라고 하는 순간, 아, 또 다른 깨달음이 들어왔었습니다. 야, 서비스가 이렇게 준비된 사람에게 알아서 서비스가 찾아오다니. <laughs> 어, 뭘 얘기하지가 아니라, 아, 그동안에 있던 흐름을 지금 타이밍에 얘기하라는 아주 명확한 하늘의 안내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니까, 신기하게도 그 결정이 있은 지 하루 전, <laughs> 아, 하루 후, 어, 바로, 어, 그 이야기들을 어떻게 할까를 생각하기도 전에 잠에서 자고 일어난 토요일 아침, 모든 서비스의 내용이 다 살아나서 이 이야기를 전하라는 대표성을 띈다는 것으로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에 많은 어떤 생각을 더 주는 것보다, 아, 그간에 경험했던 것을 그냥 담담하게 전해드리는 것으로 저는 그 전달자로서 오늘 함께하고자 합니다. 어, 올 초, 겨울부터 초봄까지 아주 저는 지독하리만큼 깊고 고통스러운 물사이클을 보냈습니다. 어, 그동안에 말했던 물사이클은 물사이클이 아니었구나 할 정도로 어, 계엄 선포 이후에 탄핵이 되지 않는 정치적 정황이나 또 유진님께서 미국에 가신 이후에 경험하게 되는 이 무기력함과 좌절감, 그리고 알 수 없는 분노와 슬픔, 뭐 주체할 수 없을 만큼 아침에 일어나는 게 잘 되지 않는 정도로의 이 벅찬 시간들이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창조의 과정이라고 전혀 알지 못했다면 그냥 좌절의 경험으로만 혹은 일을 그만둬야겠다라고 하는 어떤 이상한, 정말 내가 미쳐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좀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으로 아마 점철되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 물사이클이라는 것을 잘 알게 되었고 또 그 물사이클에서 무엇을 해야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헤엄 속에서 계속해서 빛을 찾아 좀 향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도 다 안다고 함에도 야, 이 물사이클은 정말 만만한 게 아니구나. 어, 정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그것을 견뎌내야 한다는 것조차는 처음 있는 일이었구나 라고 하는 그 몸부림 속에서 하늘의 안내를 듣고자 몇몇 도반들에게 전화도 해보고 알리기도 해보고, 어, 참 이 목마른 마음 안에서 기도도 해보고 그러다 울기도 하고 참 많은 질문을 하면서 이 안개 속과 같은 그 시간들을, 어, 걷는 동안 야, 이 안개 속에서는 웬만한 빛은 보이지가 않는구나. 아주 명확한 빛이 있을 때 내가 그 다음 길을 걸어갈 수 있겠는데 이 안개 속을 어떻게 헤쳐가지? 라고 하는, 어, 한마디로 정말 미쳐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모양새가 때로는 꼬라지로 혹은 무기력함으로 또 현실 회피처럼 보이는 이 증상으로라도 나오게 되었는데요. 어, 이 물사이클 속에서 변화된 움직임은 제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정말 아주 소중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는데, 몇몇 도반들과 그 깊은 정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참 많이 배우고, 어, 경험하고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쩌면 굉장한 선물과 같은, 어, 그 지점이었는데요. 이 깊은 물사이클의 시간을 경험하면서, 어, 특별히 감사하고 싶은 것은 그 과정을 함께 이해해주고 지지해주고 축복해준, 어, 깊은 도반들의, 어, 홀딩이었습니다. 여러 도반 그리고 서버분들께 이 시간 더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어, 선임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어튠먼트 세미나 준비하시기 위해서 올라오셔서 계절이 바뀌는 시간까지 한 달 반가량 사월 세미나까지 그렇게 긴 시간 유진님이 안 계신 자리 안에서 이 서울센터에서 사랑으로 중심축을 세워주시고 또 매일 축복과 헌신 사랑을 내어주신 그 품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센터에서 정성스럽게 준비해주신 이 축복의 밥상을 통해서, 어, 지구복 육신이 굶지 않도록 해주셨고, 센터가 뉴모플러즘 가운데 정말 청소를 매일같이 해주시면서 이 조율된 장소가 되게 해주셔서 영적인 허기를 채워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선희님이 함께해 주신 이 자리가, 어, 지난주 유진님의 서비스에서 말씀해주신 진동 높은 뉴모플러즘, 그 고요의 곳에 거하는 조율된 사람들의 모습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선희님이 그 하늘바람 부는 곳을 함께 잠시 경험하게 해주셨구나 하는 좀 그 마음들이 많이 올라왔었는데요. 그렇게 물사이클을 서서히, 어, 도반들의 사랑으로 녹여내어 지나서 처음으로, 어, 멘토님들 없이 진행하는 사월 세미나가 조심스럽게 시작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처음부터 만만치 않았습니다. 어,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멘토님들의 빈자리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기도 했고 참가자 모집은 생각보다 더뎠습니다. 자기 의심도 많이 들었고 못 믿어온 상태에 대한 준비 부족에 대한 여러 가지 이유들과 고민들을 좀 해가던 시점이었는데요. 세미나 시작을 두고 딱 이 주 전 참여자 두 명, 이 두 명도 한 명이 될 가능성이 높고 하는 그 와중에 많은 이야기들을 했던 시간들이 떠오릅니다.
어쩌면 아, 이 한 명, 두 명이라는 숫자가 우리의 지금의 수준을 말해주는 게 아닐까? 아, 이게 결과값인가? 아, 우리가 오만했나? 어, 마음이 불편하기도 했고요. 또 멘토님 없이 여는 첫 세미나에서 이 결과값이라고 생각하고 보니, 야, 이거 과연 열 수 있을까? 우리의 객기인가? 도전인가? 어, 정말 알 수 없는 이 과정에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을 그저 할 수 있는 건 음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파격적인 참여자, 참가자 이벤트도 해봤고요. 어, 반응은 미지근했습니다. 또 매일 명단을 확인하면서 아침마다 참가자 <laughs> 명수를 계속 확인할 때, 아, 약간의 실망감들이 조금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축복을 멈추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매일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며 축복하는 시장을, 그 시간을 가졌었는데, 야, 선희님이 이 타이밍에 여기 계신 이유가 이걸 하기 위해서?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어, 센터에서 선희님과 영선님, 어, 셋이서 이렇게 매일 세미나 참가자 명단을 받아서 축복 리스트 이백여 명의 명단을 한 분 한 분 부르면서 축복을 하기 시작했고, 도반들과 이 초대의 마음을, 어, 다졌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제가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어, 탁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 어쩌면 이 참가자 한 명이라고 해도 이 한 명은 하늘이 보내주신 귀한 인연이겠다. 어, 겉으로 보이는 결과가 실망스러워 보일 수는 있지만 이걸 결과로 생각하지는 말자라고 하는 <laughs> 그러면서 우리는 축복과 정성을 보낸다. 그리고 그냥 그 이후는 어떻게 펼쳐지는지 크게 그냥 더 생각하지 말자라고 하는 지점으로, 어, 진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시작 당일 직전까지 해서 아침이 딱 되었을 때는 참가자 여덟 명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수치로 보면, 음, 이게 결과값으로 생각되기도 하고 혹은, 어, 그렇게 큰 엄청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이 세미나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일어났습니다. 매일, 매 순간 보통의 세미나에서 경험하기 힘든 사건들이 펼쳐졌거든요. 아주 놀라운 건 많은 일들이 그렇게 매일매일 일어나다 보니까 예수, 어, 유주님이 안 계시다라고 하는 생각조차를 할 수 없는 그냥 그런 여유가 없는 <laughs> 시간들로 매일 매 순간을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야, 이것이 완벽한 하늘의 디자인인가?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어, 참가자들의 다양한 그런 모습이 드러나면서 서로에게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들을 가졌었는데요.
어, 어떤 경우에는 둘째 날 참여를 멈추고 집으로 돌아간 분도 계셨습니다. 또 어떤 순간은 야, 이거 시트콤인가? 라고 할 정도로 다이나믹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펼쳐졌는데, 그러면서 놀라웠던 건 이 순간 세미나를 진행하는 가운데 저도 저 자신에게 만트라처럼 이런 질문을 계속하게 됐던 것입니다. 어, 넌 어느 자리에 있어? 지금 이 순간 중심을 잘 잡고 있자. 나는 나의 할 일을 한다. 어, 흔들릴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 순간마다 이렇게 저희 스태프 faculty 눈을 딱 봤을 때 서로가 같은 마음을 갖고 있구나를 너무 명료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흔들릴 수 있는, 흔들리는 장이었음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참 신비한 경험들을 저희가 만났었는데요. 어, 함께하는 중심의 힘 때문이었을까요? 어, 점차 시간이 갈수록 이 참가하신 도반들이 어, 세미나를 점점 더 신뢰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세미나 마지막에 한 참가자분의 소감 말씀이 아직도 저에게는 좀 남아 있습니다. 유진님, 재영님, 마샤님의 향기와 다른 함께하는 팀의 어우러짐에 감탄하였고 축복을 보냅니다. 어쩌면 이전에 제가 바라는 모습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세미나를 통해 진정한 연결의 힘을 배웠습니다. 어, 세미나를 마치고 또 스태프 faculty들과 가진 이 debriefing 시간에는 깊은 성찰과 배움도 오갔습니다. 그 글에 남겨주신 faculty 스태프분들의 내용 일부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기록에 남겨둘 만큼 정말 너무나 상징적인 세미나였어요. 막판에 채워진 참가자 모집부터 다양한 배경, 세미나 중에 드러나는 참가자마다의 성향들과 사건들, 유진님 없이 진행되는 세미나, 스텝이 넉넉하지 않은 데다 컨디션 난조까지. 그럼에도 이 모든 게 문제로 다가오지 않아서 더 놀라웠습니다. 스태프 faculty로서 우리 자신이 어느 자리에 있는지 확인하게 된 세미나였습니다. 운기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우리가 온전히 조율되어 있다면 하늘의 디자인이 드러날 수밖에 없구나. 우리가 하늘의 디자인이 드러나도록 했구나. 우리의 하나된 집중이 당황스러운 여러 상황 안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구나. 우리가 빛의 몸체가 되어 사랑의 통로로서 세미나를 창조한다는 것의 의미가 실현되는 경험이 저에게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우리가 기적을 창조할 수 있구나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 저는 이 올해 초 그 지난해 <laughs> 어, 미칠 것 같던 시간들로부터 해서 지금 사월 세미나의 그런 한 큰 텀을 마치면서 좀 오늘의 부활의 의리, 의미를 더 새롭게 떠올려 보게 됩니다. 승리란 무엇인가? 성공한다는 건 무엇인가? 그레이스님의 Book of Grace의 음, 책에서 그 해석한 성서의 한 구절을 통해서 저는 큰 깨우침을 어, 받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그 자신을 드러내시는데 바로 그것이 보상이다. 보이지 않는 세상에 보이도록 드러나시는데 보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디에서 오는 결과값이 아니라 그냥 그 자신이다. 즉, 보이지 않는 존재가 나를 통해 드러나는 것이 보상이다. 이 말씀을 의미해보면서 저는 우리와 연결된 이 과정 속에서 창조적인 결과가 물질의 차원으로 드러나는 것, 영의 영역에서 열리는 이 보상을 경험하는 시간을, 경험하는 시간이었구나 하는 것이 이 큰 사이클에서의 저에게는 큰 부활의 경험입니다. 세상은 뭐 에고의 잣대로 또 겉모습의 결과로 판단하고 성공과 실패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저 역시 어느 순간에는 그 기존에 휘말릴 뻔했지만 어, <laughs> 다시 돌아와서 이번 여정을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것은 바로 저에겐 참 큰 부활의 선물인데요. 어, 부활은 그 결과를 뛰어넘는 사건으로 나를 통해 경험되고 드러난다. 예수님의 죽음은 어떤 이들에게는 실패처럼 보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리를 아는 이들에게는 그 죽음은 새로운 생명의 시작, 승리의 문이다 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미나에 초대되는 한 명, 두 명, 이번 세미나 몇 명이 와야 할 때마다 두 명이요 <laughs> 라고 할 때, 아, 이 숫자로 드러나는 명수의 성공에 자꾸 잣대를 둘 수 없다. 어, 그것은 소수가 아니라 오히려 이 한 사람으로 대표되는 참 존재 우리가 만나는 사건이다. 그러니 그 한 사람은 정말 몇만 명을 대신해서 이렇게 나타난 소중한 존재이기에 우리는 그 사건의 현장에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거구나. 지난 서비스에서 말씀해 주신 그 유진님의 시, 유진님의 시 한 구절을 다시 음미해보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인간 옷을 입은 신성한 존재들이 하늘 바람 속삭임을 들으며 움직이는 법을 배운다.
네. 어, 중심을 갖고 움직임을 서서히 배우는 가운데 아, 나에게, 우리에게 부활의 사건이 지금도 일어나는구나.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서비스로 초대해 주신 이 은혜에 감사드리고 또 흔들림 없이 존재하는 진리의 힘, 중심의 힘을 다시 확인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고요함 가운데 우리의 깊은 진리와 사랑과 생명의 힘을 잃지 않고 그냥 최선을 다해 간다면 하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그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